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리아 전도의 특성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찬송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곤고한 중에도 우리를 돌보시고 고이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리아 전도회 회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교회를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는 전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가정 가운데 형통한 복과 건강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피곤한 육신 가운데 샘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이 듣기를 원합니다. 함께 좀 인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옆에 분 바라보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자, 오후 예배 시간에 웨스트민스터 예, 소요리 문답 강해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예, 팔 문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올해 은혜를 주셔서 어, 중고등부도 하나바이블인데 예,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고 있고요. 또 우리 오후 예배 시간에 소요리 문답 공부하고 있고, 또 우리 구역 관찰 예배, 예, 금요일 날 구역 관찰 예배도 예, 공과 공부도 소요리 문답을 하고 있습니다. 중고등부 몇 문까지 갔습니까? 그러면 작전까지면 팔 문까지 갔답니다. 네, 팔, 오, 비슷하네요. 예. 우리도 예, 팔 문까지 갔고요. 어, 금요일 날 구역 공과는 예, 육 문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역 관찰에는 또 우리 또 복습하는 거겠죠. 자, 하나님께서 예, 말씀 안에 우리가 깨우쳐 주기 위해서 이렇게 예, 교리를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아까 틀어, 아까 띄워준 다시 한번 띄워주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후 예배 시간에 일 문부터 팔 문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문부터 삼 문까지 우리 교리의 서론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요. 자, 이 사 문부터 우리 교리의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사 문부터 십이 문까지가 하나님에 관해서 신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그래서 신론은 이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사역을 크게 두 개를, 두 가지를 나눠서 예, 내용이 구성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 문부터 육 문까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요. 자, 그래서 지난주에 하나님 작정부터 시작한 작정, 창조, 섭리 이 세 가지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사역. 예, 그래서 칠 문부터 십이 문까지가 하나님의 사역인데요. 지난 시간에 칠 문과 팔 문을 통해서 한관선 전도사님께서 작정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구 문, 십 문에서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다음 주에 십일 문, 십이 문을 통해서 예, 섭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위치가 지금 신론의 위치에 있고 신론에서 예, 작정, 창조, 섭리 중에 오늘 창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부하고 있는 위치가 어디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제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시는가? 예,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작정대로 창조 시행을 하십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창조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요? 하나님의 무에서 모든 것을 것인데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엿새 동안에 그리고 매우 심히 좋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창조는 지난 시간에 공부한 하나님의 작정이 실제로 시행된 사건입니다. 자, 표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표를, 표를 보여주시면, 자, 우리 창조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요약을 했는데요. 제가 창조를 하면서 여러분 일 분, 일, 일 번을 읽어주십시오. 창조는, 창조는, 자, 창조는 엿새 동안 매우 심히 좋게 만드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창조는 무에서 모든 것을 만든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비롯한 모든 피조물들이 하는 창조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에 이제 무엇인가를 변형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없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람을 비롯한 모든 피조물들은 존재 자체뿐만 아니라 우리의 먹고 마시고 입고 행하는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숟가락만 얹어서 공짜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의 원래의 의미를 생각한다면 창조는, 이 창조라는 단어는 하나님께만 어울리는 단어이고요. 피조물이, 피조물에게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의 변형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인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뭔가 큰 일을 하는 것처럼 막 우쭐대며 인생을 살아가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교만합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웃으시겠습니까? 자, 하나님이 오늘 우리 목, 우리들의 목숨을 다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들은 무와 같은 존재가 될 뿐인데 자신의 처음과 끝은 생각해 보지 않은 채 처음과 끝이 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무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두 번째, 자, 하나님은 무에서 모든 것을 만드실 때 엄청난 시간을 들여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뜻하시면 모든 것이 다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빛이 있었고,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까 그대로 다 되었습니다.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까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엿새 동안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이 다 그대로 되었고 당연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안식하던 일을 마치고 안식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일 절 삼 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 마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자, 읽었던 일 절 보니까요, 다 이루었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다 이루었다는 표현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피조물인, 피조물이 하는 모든 일에는 하자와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죄로 그 다 이루심이 깨어졌을 때 친히 사람이 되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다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주와 재창조인 구원이 모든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셔서 우주와 그 가운데 만물을 존재하게 하시고 그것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계셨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원인이시고 그것을 당신의 뜻의 지혜로 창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 세상은 하나님이 원하신 그대로 창조되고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은 엿새 동안에 걸쳐 천지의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엿새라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뜻과 지혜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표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내용이 나오죠. 자, 첫째 날에 무엇을 창조하셨습니까? 빛이 있으라 말씀하셔서 예, 빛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빛과 어둠을 분리하셨습니다. 자, 둘째 날에는요, 자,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궁, 위에 있는 궁창과 아래에 있는 궁창을 만드셨고 위에 있는 궁창을 하늘이다라고 말씀하셨죠.
셋째 날에는요, 자, 물과 무트의 분리, 그러니까 땅과 바다를 만드셨고 땅으로 채소와 나무를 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넷째 날에는요, 자, 해, 달, 별, 광명체를 창조하셨고 그래서 낮과 밤이 되게 하셨죠. 자, 다섯째 날에는요, 물속의 짐승을, 물속의 생물들을 창조하셨고, 자, 하늘의 새를 창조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요, 땅의 가축과 짐승과 기는 것을 창조하셨고 마지막 예, 창조의 피날레로 예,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자, 첫째 날과 넷째 날, 그리고 둘째 날과 다섯째 날, 그리고 예, 넷째 날과 여섯째 날, 이렇게, 아, 셋째 날과 다섯째 날, 이렇게 서로 연관이 되어 있지요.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시고 넷째 날에 광명체들을 창조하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오묘막중한 예, 세세한 섭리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놀랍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창조 사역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자동차는 가속 페달을 계속 밟지 않으면 속도가 점점 줄어들다가 멈추고 맙니다. 그런데 지구는 한시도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맞추어 자전하고요, 삼백육십오 일에 맞추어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컨디션에 따라서 느리거나 빨리 돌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세상을 대충 지으셔서 자, 지구가 어떤 때는 빠르게 돌고 어떤 때는 느리게 돈다면 여러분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지질이나 기후, 생태계 등이 엉망이 되어 이 세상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제가 오후 예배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자, 태양과 지구 사이, 사이가 지금 정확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태양과 지구가 좀만 더 가까우면 우리는 다 얼어 죽는다고 합니다. 아, 어, 아, 불, 불태워. <laughs> 예, 불에 타, 뜨거우니까 불에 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태양과 지구 사이가 좀 더 멀어지면, 예, 다 얼어 죽게 되는 것이죠. 정확하게 가깝게 정확하게, 예, 위치가 맞춰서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새겨지도록 만물을 매우 심히 좋게 만드셨습니다. 오늘 제 구문 창조에 대한 대답을 보면, 자, 우리 성경에는 심히 좋게라고 했는데요. 자, 웨스트민스터 소리문답에는 거기에 부사가 하나, 하나 더 붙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심히 좋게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창조가 얼마나 훌륭한지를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피조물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만물을 누리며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찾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창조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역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평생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예, 기뻐 찬양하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제 신문입니다. 자, 신문 질문 띄워주시고요. 자, 제가 여러분을 질문합니다. 자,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정답은요. 음, 입력을 제가 안 했습니다. 나오죠. 시작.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되 지식의 의와 거룩에 있어 자기 자신을 형상을 따라 피조물들을 지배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구 문이 창조에 대한 창조의 일반에 대해 일반적인 내용이 다루었다면 제십 문은 사람의 창조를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물에게는 윤리적 방향성이나 죄의 개념이 없습니다. 자, 동물과 사람의 인식의 능력에는 양적 차원이 아닌 질적 차원에서 넘을 수 없는 간격이 존재합니다. 자, 아주 옛날부터 변함없이 낚시질이 가능한 이유는 물고기가 여전히 미끼를 구분하지 못하고 입질을 하기 때문이죠. 동물들은 자기들이 학습한 내용을 갈고 닦아서 기록하거나 구전으로 후세에 전해주질 못합니다. 그래서 동물의 세계는 문화와 학문이 존재하지 않고 단지 주어진 본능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르지요. 여러분, 화장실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까? 자, 고대 시기에는 배변과 배뇨를 아무 곳에서나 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 하이힐을 신고 다니시죠? 굽이 높은 이렇게 하이힐을 이렇게 신고 다니시죠? 여러분, 하이힐이 왜 생겨난지 아십니까? 자, 하이힐은 당시에 공중 화장실 개념이 없어서 아무 곳에서나 이를 보다 보니까 사방에 배변이 깔려 있었습니다. 자, 그것을 발로 밟지 않으려고 높은 신발 하이힐을 만들어 신었다고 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현대의 화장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공중 화장실에 예쁜 액자가 놓여 있고, 자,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곳을 그렇게 꾸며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은 아름다움을 통해 마음이 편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예술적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백 미터를 사람보다 빨리 달리는, 빨리 달리는 동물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마라톤을 사람보다 빨리 달리는 동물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긴 거리를 빠른 속도로 뛰려면 강한 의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사람의 의지는 목표를 향한 높은 집중력을 유발하며 어, 새로운 차원의 성취를 이루게 합니다. 사람은 동물과 다른 이러한 특성 때문에 언어의 동물, 놀이의 동물, 도구의 동물, 사회적 동물 등과 같은 다양한 호칭으로 불리어집니다. 사람은 특별한 노력 없이 언어를 사용할 수 있고 유의를 위해 많은 돈과 노력을 기울이고 도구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같이 어울려 살면서 복잡한 사회 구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사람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절대로 사람이 노력으로 얻어낸 결과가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물고기처럼 잘할 수는 없는 것이죠. 물고기들은 태어나자마자 자유롭게 헤엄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새들은 어느 정도 자라면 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잘 만든 비행기도 새들처럼 능수능란하게 비행을 할 수 없습니다. 동물들의 그러한 능력은 그들의 신체 구조와 연관이 있습니다. 물고기와 새는 비늘이나 날개가 있어서 물속을 다니거나 하늘을 날기에 적합한 구조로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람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영장이 될 수 있는 것도 역시 영장이 되는 능력, 지정의를 갖추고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지정의는 자, 물고기의 비늘과 새의 날개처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선물이지 노력의 진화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적인 능력, 그 다음에 감정의 정의, 우리의 의지, 지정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아멘. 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이런 능력을 갖추게 된 이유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지 사람에게 어떤 자격이 있어서 이러한 능력을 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짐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자, 여러분, 즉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요, 지식과 의와 거룩함이지 사람의 눈, 코, 입과 같은 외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질이 아닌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지식과 의와 거룩함은 동물과 비교할, 비교하여서 사람만이 갖는 지정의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물론 성경이 따로 지정의에 대해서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식, 의와 거룩함은 결과적으로 지정의로 표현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은 지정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옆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공부했던 시, 그 기억이 나십니까? 공유적 속성 가운데 자, 지식과 의와 거룩함이 하나님과 피조물이 공유하고 있는 예, 공유적 속성이죠. 자, 이것을 바로 하나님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것이 지정의로 예, 함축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그리고 사람의 창조에 대해서 더욱 자세하게 하신, 말씀하신 내용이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어떤 특별한 흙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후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 누구도 흙으로 살아있는 생명체를 만들지 못하지요. 오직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살아있는 사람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신, 않아 보여, 보여서 자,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셔 돕는 배필이, 배필이 되게 하셨습니다. 자, 여자를 처음 본 아담이 어떻게 반응하셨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감탄을 한 것입니다. 이는 자기의 뼈와 살로부터 나왔다는 것이고 자기의 뼈와 살 같다는 아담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자가 갈빗대로 지어졌다고 해서 아담보다 뒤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담도 겨우 흙으로 지어졌을 뿐입니다. 재료가 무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의 권능으로 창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재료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권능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남자와 여자가 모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귀한 존재라고 하여서 남자 간의 질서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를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자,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시작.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자, 여러분, 우리 앞 내용에서 담임 목사님이 설명해 주신 삼위일체를 통해 위격 간의 관계가, 관계에서 성부가 성자를 낳았기 때문에 성부가 성자의 구원, 근원이 되었음을 우리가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의 머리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해 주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동등하지만 질서가 있듯이 남자와 여자도 동등하지만 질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남자를 먼저 지으신 창조 질서를 근거로 남자가 여자의 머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또 말하죠. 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자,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뼈 중에 뼈가 되고 살 중에 살이 되어 돕는 배필로 한 몸이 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 우리 옛말 부부 일심동체다란 말을 성경은 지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단순히 부부관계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에 있어서 서로 존중하며 하나됨을 위해 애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 땅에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려면 그에 적합한 환경이 설정이 되어야 합니다. 자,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환경 설정을 앞에서 공부했던 육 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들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이 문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육 일 동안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자, 다른 피조물이 사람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피조물을 위하여 존재하도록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만물을 지배하도록 다스리고 모든 환경을 설정하시어 사람이 조금만 생각하고 노력하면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만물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땅은 아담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말았습니다. 자, 노아의 홍수 때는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다른 동물들까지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사건들, 사건들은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며 주인공으로 삼으셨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들에게 죄가 들어가니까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심판을 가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서 자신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할 것이고 타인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존재 자체만으로 귀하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옆에 분 바라보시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한마디 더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귀한 사람입니다. 예, 옆에 분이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인데 사랑해야겠습니까? 사랑하지 말아야겠습니까? 예, 서로로 소중하게 여기시고 사랑으로 축복하는 우리 영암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인 시편 백사 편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 사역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자, 시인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평생토록 찬양하겠다고 예, 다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인의 기도를 예, 기쁘시게 여기기를 바라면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무엇보다도 창조 신앙을 회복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고 혼돈과 공허한 땅에서 빛을 두셔서 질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질서를 따라 사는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그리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보호하심이 가득하다는 사실 여러분 분명하시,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마치 내 인생인 것처럼 내가 잘나서 누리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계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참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귀하게 창조하신 우리 가운데 죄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셔서 다시 한번 다 이루었다라고 예, 구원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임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합당, 합당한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을 기뻐 노래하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